안녕하세요. 해피 바이러스 <laughs> peacemaker 줄리입니다. 오늘은 서양 여성과 결혼하는 동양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양 남자라 하면 대부분 이제 한국 사람들일 건데요. 여러분들은 이 얘기를 이제 끝까지 들으셔야지 오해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정말 제가 가게 일하면서 많은 커플들을 봤고 하루에도 수백 명 봤으니까 진짜 일할 때 진짜 몇만 명 봤겠죠. 몇천 명은 그냥 넘겼을 거예요. 왜냐면 하도 장사가 잘 됐으니까 몇백 명씩 오는 곳이니까. 그런데 여러분도 우리가 다 알듯이 연예인분들 중에서도 서양 여성과 결혼하신 분이 있어요. 송중기 씨나 또 예전에 공효진 씨랑 사귀었던 성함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네, 그분이 류승범 씨, 체코의 여성과 결혼을 하셨잖아요. 이런 것처럼 제가 보니까 한국 남성분들도 서양 여자를 만나셔서 이제 결혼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좀 다르더라고요. 일반적인 한국 남성과 다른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좋겠는데요. <laughs> 네, 끝까지 들으셔야지 오해하지 않으실 겁니다. 첫 번째 제가 봤던 그 분은요, 진짜 진짜 매력이 터지는 분이셨는데 E9이셨고, 네, 얼굴은 진짜 훤칠하셨고요. 제가 가게에서 일할 때 저를 약간 그 꼬마 아이? 또 그리고 여동생 같이 이렇게 바라보시는 눈빛이었던 것 같아요. 나이는 한 저보다 10살은 더 많지 않으셨을까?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 보면은 주문할 때도 그렇고 눈빛이 그냥 여동생을 바라보는 눈빛이고 항상 젠틀하시고 제육볶음을 잘 드셨는데 보니까 부인분이 외국분이시더라고요. 한국말도 되게 잘하셨는데 진급을 E9으로 하셨고 또 이제 미국계 군인이셨고 히스패닉 쪽이었어요. 그리고 되게 놀라웠던 거는 두 부부가 dual military였는데 자녀가 4명, 무려 4명이나 있더라고요. 한국 가시기 전에 저희 가게 와가지고 식사를 하셨거든요. 전 가족이. 그리고 부인분도 그렇고 남편분도 그렇고 자주 오셨었어요. 그리고 점심시간에 잘 오셨고 항상 제육을 주로 많이 드셨습니다. 매운 불고기를 좋아하셨고 영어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아마 태어나셨는지 자랐는지. 근데 한국말도 잘하셨고 너무 겸손하시고 너무 젠틀하시니까 아, 진짜 멋있으시다. 카리스마가 완전 짱이고요. 그때 E9들이 다 같이 오셔가지고 컴퓨터 하나씩 들고 오시고 서류 가방에 막 그런 회의도 한번 진행하시는 걸 봤는데 역시 정말 다르더라고요. 부인분은 되게 4명을 낳는데도 몸매 관리가 완전 빼짝 마르셔가지고, 그런데 그 부인분은 김치를 좋아하셨고 또 금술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참한 느낌이요. 여군이지만 참하면서 네, 되게 동양적인 느낌도 많이 나는 분이었습니다. 첫 번째 분이었고, 근데 이제 유머 감각은 없으셨어요. 항상 드시는 게 보리차랑 그 제육볶음을 드셨던 기억이 나는데, 네, 카리스마가 느껴졌고요. 젠틀함과 너무 멋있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지금 제가 정말로 할 얘기 많아요. <laughs> 두 번째 분은요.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라셨는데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international school을 다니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영어를 너무 그러니까 생활하시면서 했기 때문에 영어를 잘하겠죠. 근데 장교로 들어갔었는데 주로 아기 병사들이나 어린 사람들을 많이 데리고 왔고요. 저한테 처음 오셔가지고 이모님 이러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에? 오히려 제가 <laughs> 나이 어리신 분들한테 저 이모예요. 이모 버릴 거를요? 이렇게 제가 했는데 그때는 오히려 안 먹혔는데 저는 오히려 누나라고 한 것도 아닌데 저한테 이모님 하니까 에? 저도 모르게 발끈하고 그분도 나이가 좀 있어 보이셨거든요. 아마도 20대 후반? 30대 초반이신 것 같아요. 근데 여자친구가 백인이셨고 제가 그분 여자친구를 어떻게 비유할 수 있었나 연예인이 딱 생각이 났는데 이름을 찾았습니다. 스칼렛 요한슨. 이게 선이 되게 굵어요. 막 그렇게 서양 사람들 막 쪼만하고 이런 건 아니고요. 얼굴이 이렇게 약간 윤곽이 있으면서 선이 굵으시면서 콧대도 이렇게 코 이런 코 또 뼈대가 이렇게 굵게 이렇게 좀 각도 있으시고 근데 여자분이 한국 음식을 참 좋아하셨고요. 남자분의 외모는 완전 토종. 진짜 약간 시골에서 올라오신 것처럼 생겼어요. 제가 예전에 대학원 때 맥도날드에서 잠시 일했었거든요. 왜냐면 시간제로 제가 일할 수 있는 곳은 과외랑 맥도날드가 있었는데 맥도날드 일할 때 보던 그 교포분하고 같은 느낌인데 완전 진짜 머리 빡빡이에 네. <laughs> 서울 사람보다는 약간 시골 사람의 느낌이 들었는데 그분도 카리스마가 엄청나셨고요. 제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아기 병사들 많이 사주실 수 있느냐 했더니 여유가 넘치시는 거예요. 아, 제가 장교인데 사줘야죠. 저는 근데 그런 분들을 생각보다 많이는 못 뵀어요. 물론 있었어요. 저는 이제 교포분들에 대해서 나중에 또 이야기를 이렇게 털 시간이 있겠지만 그렇게 배짱도 있고 박력도 넘치고 제가 부자셨나 보다. international school도 다니시고 대단하시네요. 했더니 아니 아니야 부자 아니에요. 그냥 부모님 보내주셨어요. 이러시고 되게 털털해요. 제가 아까 이모 할 정도로 그렇다고 하잖아요. 아, 이것 좀 더 주세요. 이것 좀 더 주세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그 여자친구가 이제 뉴욕에서 왔다고 했는데 아까 선이 좀 굵다고 했잖아요. 근데 예쁘장한 외모였어요. 예쁘기는 예뻤고 매력이 넘치고 누가 봐도 좋아할 그런 외모죠. 외모적으로는 되게 근데 그런데 제가 예전에 영어를 배울 때 영어 선생님께서도 그 얘기를 하셨고 주로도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한테 끌리거든요. 여러분이 미국 와셔서 보시면 알겠지만 오늘도 제가 파티를 갔다 왔는데 필리핀 사람은 필리핀 사람과 주로 결혼을 해요. 그렇게 끌려하고 중국 사람은 중국 사람끼리, 베트남 사람은 베트남 사람끼리, 백인은 백인끼리, 흑인은 흑인끼리 이런 게 주로 많단 말이에요. 히스패닉은 히스패닉끼리. 근데 이제 뭔가 또 다른 호기심이나 또 뭔가 그 다른 문화에 근처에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한국을 좋아한다던가 또 그런 원인이 되는 그 뭐 K-pop, K-culture, K-드라마 이런 걸 통해서 좋아하시는 분들 있지만 주로는 같은 민족끼리 결혼한다는 거죠. 근데 그 여자분을 보니까 털털하고요. 남자친구처럼 그런 면이 있었어요. 아, 그러면서 자기 여자친구를 막 칭찬하더라고요. 아, 뉴욕에서 왔는데요. 이제 뭐 저희 사귄 게 뭐 2년 정도 됐고, 우리 이제 뭐 결혼할 때도 됐잖아. <laughs> 이렇게 그냥 던지는 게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그 여자친구한테. 그 정도로 당당하고, 얼굴은 좀 시골스럽지만, 아, 이 친구 한국 음식 진짜 좋아해요. 김치찌개 좋아하잖아, 너. Do you like 김치찌개? 뭐 예를 들어서. <laughs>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막 던져. 그럼 여자가 이렇게 주워 드시는 거예요. 뭐 음식뿐만 아니라 음식도 그냥 주는 대로 탁탁 했을 때 그냥 뭐 이렇게 다 좋아하시고 이것도 맛있다 저것도 맛있다 아 이렇게 매워하시면서도 좋아하시고 그냥 말 같은 것도 쑥쑥 던져도 어 맞아 나 좋아해 이런 식으로 탁탁 받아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다른 거죠. 남자가 진짜 카리스마 넘치고 이끌어가는 힘이 있었다는 걸 제가 확실히 느꼈고, 세 번째 케이스였는데요. 이 남자분은 진짜 훤칠하세요. 되게 누가 봐도 호감이 생긴 그런 호감 스타일이고 되게 남자답고 그 선이 굵은 남자인데, 여러분이 예전에 치면 배우로 치면 이정진 씨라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분이나 그 옛날 세대 이훈 씨라고 약간 그런 골격이나 느낌의 남자인데요. 그냥 미국 여자들이 좋아하는 타입이에요. 체격도 크고 키도 크고 완전 남자다워요. 계급은 제가 볼 때는 한 E3, E4였던 것 같은데 부인분이 너무너무나 예쁘게 생겼어요. 그 약간 류승범 씨 부인 체코분이잖아요. 키도 늘씬하시고 모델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러시아 인형이나 체코나 그런 유럽에서 온 유러피안 그런 doll 같이 생겼거든요. 인형같이. 콧대가 이렇게 있으면 코뼈가 이렇게 나오고 약간 최주씨 코처럼 있죠. 연예인들 이렇게 한국 사람은 그런 코를 절대 가질 수 없는데 연예인들 보면 약간 이렇게 성형수술하거나 정말 연예인스러우신 분도 있죠. 약간 그렇게 생겼어요. 모델같이 생기고 너무 예쁘고 머리가 curly hair에다가 이렇게 짧은 데다가 이렇게 다소곳하게 앉아 계시고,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대학교 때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동차 사고가 한 번 났었나? 하여튼 그래서 항상 남편분이 운전해 주시고 약간 차를 무서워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하면은 뭘 물어보면 항상 아, 오케이, 오케이, I'm okay. 음식을 조금 조금씩 드시고 남편분이 너무 자상하고 너무 배려심 있고 너무 젠틀해요. 그래서 하나하나 음식 같은 거 잘 배려해서 시켜주시고 부인을 위해서, 그러니까 서버를 위해서가 아니라 <laughs> 여러 가지 골고루 시켜줘요. 그리고 더 필요한 거 없는지 부인한테 항상 물어보고, 근데 부인은 주로 no, no thank you, I'm okay 이런 식의 그냥 다 이렇게 넘어가. <laughs> 되게 유하고 완전 여성스러워요. 완전 참해요. 한국 여자보다 더 참해요. 남자분은 아까 말한 대로 자신감 넘쳐, 체격도 골격도 커, 남자다워, 카리스마 넘쳐, 그 지도력 있죠. 리더십이 있게 딱 그렇게 행동해요. 뭐든지. 또 여성을 배려해서 항상 아래층으로 내려가시고 조용한 구석 자리에 딱 앉으시고 편안하게 먹고, 또 미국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제가 하는 모임들을 봤는데 역시나 당당하고 카리스마 넘치고 남성적이고 주도하는 힘 있고 사람을 이렇게 확, 그리고 매너가 너무 좋은 거예요. 누가 봐도 좋아할 타입이에요. 그런 걸 또 느꼈고요. 다음입니다. 다음은 이제 또 두 커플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두 분 다 한국 남성인데 교포예요. 미국에서 자랐죠. 근데 한국말을 한 분은 진짜 잘했고요. 어설프지만 잘했어요. 한국어로 주문할 정도로 잘했고, 한 분은 한국말은 알아듣지만 말하지 못하는 교포였는데 두 분 다 부인들이 백인이더라고요. 근데 정말 이뻐요. 한 분은 식당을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 분의 거기서 그 매니저를 했어요. 그분이 총책임자여서 사람을 뽑고 자르고 하는 역할, 트레인하는 역할을 많이 하셔서 제가 뭐 물어보면 그 팁 같은 걸 알려주셨고, 어떻게 사람을 뽑느냐. 아, 네, 저희 식당은요 정말 어려운 문제들을 막 물어봐요. 그래서 그 아이가 대답을 잘 하는지 안 하는지 막 수학 문제도 물어보기도 해요. 우리 주인분께서는. 근데 대답을 잘 안 한다. 열심히 하려는 그게 안 보이면 저희는 안 뽑아요. 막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를 데리고 이제 한국 음식 하는 데니까, 근데 두 부인들이 다 이제 백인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조상에 약간 멕시코 계열이 섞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 분은 진짜 절세 미인이었어요. 아까 그 한국말을 하신다는 그 매니저분의 그 부인이. 그분도 진짜 말도 못하게 예쁘게 생겼어요. 근데 할머니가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좀 놀랬죠. 근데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남편이 이게 주로 이렇게 주도적이고 아까 말한 대로 매니저이기 때문에 겉에는 되게 유하신데 섬세하고 카리스마가 너무 넘치는 거예요. 카리스마가 완전. 네. 조용한데 겸손하면서 또 정중하게 부탁을 하고, 왜냐면 자기가 식당 매니저니까 아는 거죠. 그 식당의 고충을 어떻게 하면 이게 친절한 사람, 어떻게 하면 아닌 사람은 주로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하시는 태도나, 또 아들이 2명 있었고 셋째를 또 낳으셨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근데 부인 또 하나하나 배려해주고 보리차 시키고 뭐가 안 돼 있으면 아 죄송한데 이거 안 나온 것 같아요. 죄송한데 이거 됐을까요? 그리고 아마 제 기억으로 팁도 두둑히 주셨던 기억으로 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아까 그 다른 분은 원래는 교사셨는데 교포분인데 보니까 그 백인 분을 같이 식당 하면서 거기에 또 그분은 이제 요리사로 들어갔어요. 왜냐면 아이들을 가르치는 게 적성에 맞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냐면 선생은 내 일이 아니구나. 왜냐면 미국 학교를 가르치다 보면 여러분이 느끼겠지만 진짜 애들도 억세고 한국처럼 막 그렇게 존경심을 가지고 하는 그 미국의 문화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힘들지 않았을까. 그리고 아이들을 좋아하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선생님이란 직업은, 교육이라는 직업은 참 힘든 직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해가 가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식당에서 일하면 그 쇼도 하시고, 아시죠? 일식집에서 일하면 막 그렇게 환영도 받고 막 그 멋진 카리스마가 또 있으시더라고요. 저는 그분 보면 인사 먼저 하고, 또 저희 가게 자주 오시는 분이 거기서 또 스시맨이셔가지고, 네, 하여튼 대우를 좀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나는데, 그분이 이제 그 식당으로 업을 옮기신 거예요, 완전. 근데 그 여자친구분은 그 식당에서 서빙하는 사람이자 매니저였나? 하여튼 뭐 그런 역할이었는데 그렇게 만나셨더라고요. 근데 여자친구가 부침개랑 또 하나 메뉴가 있었던 거 잘 생각 안 나는데 그거 되게 좋아하셨었어요. 항상 똑같은 거 시키셨는데 그 여자친구도 참하고 예쁜 편이거든요. 근데 그 남자분도 안경 쓰고 키는 별로 안 크신데 제가 느낀 게 완전 카리스마가 넘쳤어요. 그 남자의 체격도 크지 않으셨거든요. 근데 그게 엄청, 네, 넘치셨고, 엄청 뭔가 여러분이어도 아, 저 사람 뭔가 있나 보다 하는 <laughs> 그런 기운을 느끼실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아, 그런 걸 보면서 좀 다르다는 거를, 그냥 일반 한국적인 분들하고 좀 다른 거를 좀 많이 느꼈는데요. 보면은 제가 이제 어떤 점이 조금 다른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마지막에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분이, 이야기할 분이 있는데요. 이제껏 만났던 분들하고는 또 다른 분이었어요. 되게 빼짝 마르시고 키도 작으시고 항상 웃으시고 친절한 건 말할 것도 없고요. 밝으셨고요. 여자친구는 좀 우리나라식으로 말하면 떡대가 있다고 해야 되죠. 좀 체격이 저보다 더 커, 저는 뭐 그냥 보통이잖아요. 이렇게 크신 분 거죠. 여자가 엄청 골격이 크고 선이 굵고 히스패닉계였거든요. 정말 그렇죠. 여기 크시고 여기도 엉덩이도 이렇게 크시고 <laughs> 약간 그러시지만 정말 젠틀하고 정말 네, 예의가 있으셨어요. 여자친구분이. 결혼하셨죠. 지금 또 이제 애기도 낳으셨을 텐데 제가 있을 때까지만 해도 여자친구에서 또 결혼하시고 임신은 막달까지 했던 분인데요. 남자는 아까 말한 대로 키 작고 왜소하시지만 싱글벙글 웃으시고 엄청 똑똑한 것 같아요. 조용하지만 강한 뭔가 그 내면에 뭔가 잘 확고한 가치관과 신념, 철학이 있으신 분 같은 거 있죠? 네. 그리고 여자분은 주문할 때도요. Hi, Julie. You know who I am? I'm Amanda. 네, 아멘다신데 이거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결혼까지 하는 거 보면서 제가 실제로 그 커플들을 많이 봤을 때, 여자친구 봤을 때 그 여자분이 되게 케이팝 같은 거, K-드라마 엄청 좋아하셨고 완전 여성스럽고 품위가 있고 그리고 뭐 이렇게 투고를 해도 꼭 항상 팁을 주신 걸 생각이 나요. 그리고 리액션 엄청 좋으시고 그런 걸 지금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고 기뻤고 재미있었던 기억이 많은데요. 그 서양 여자분과 결혼하는 한국 남자분들 특징이 있었어요. 크게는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네, 그분들이 정말 남성스러웠다는 거예요. 카리스마가 넘치고 뭔가 휘어잡을 만한 또 그 내면의 단단함이 있다고 해야 되죠. 그 자신감이 넘치는 걸 제가 볼 수가 있었거든요. 지금 말한 모든 케이스들이 자신감이 넘쳤었어요. 그리고 남성성이 넘쳤었고요. 또 그 여성분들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되게 여성스럽고 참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한국 여자보다 더 한국 여자 같은 면도 많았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셔도 느끼겠지만 보통 그 서양 여자분들이 한국 여자분보다는 좀 세거든요. 기운이 엄청 세요. 그래서 결혼했을 때 그냥 멋모르고 그냥 서로 사랑해서 불꽃 같은 사랑을 결혼했을 때 쉽게 헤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남자가 여자에 대한 그런 문화, 그 나라의 문화, 미국 문화, 캐나다 문화를 몰랐을 때 보면 얘기를 들어보면 헤어지더라고요. 제가 실제로도 봤고요. 근데 그 젖어들면 또 이야기가 달라져요. 여자가 한국 문화를 좋아하고 한국의 시댁 문화, 남편을 대접해주고 밥을 차려주는 문화 뭐 이런 걸 아는 여자와 모르는 여자는 천지 차이죠. 그 결혼 생활에 있어서. 또 두 번째 남자 유형 보니까요. 그렇게 남성답지도 않고 약간 어떻게 보면 여성스러울 수도 있어요. 섬세함, 디테일. 여러분들 그 유튜브에 수많은 커플들 보면 다 남성스러운 건 아니에요. 어떤 분은 지식적으로 너무 박식해요. 약간 남자라의 몸이 각거진 몸이라고 보기보다는 약간 통통하고 군살도 있으시고 한데 지식이 너무 많으신 거죠. 박학다식하시고 누가 봐도 약간 요즘에 그 흔한 말이죠. 뇌생남의 느낌이 나요. 그래서 여자로 하여금 뭔가 존경스럽고 뭔가 많이 알고 있으면 되게 여자들이 그 지식에 대해서 그런 남자의 매력을 발견하잖아요. 뭔가 많이 알고 있고 뭔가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남자를 보면은 뭔가 신뢰가 가거든요. 더 알고 싶고 뭔가 이렇게 경외하는 마음도 들어요. 때로는 내가 정말 모르는 무지한 분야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으면 확 여자를 잡아 끄는 힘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진짜 보게 돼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요, 같은 미국 친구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어를 전공한 친구랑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가 언니 맞아요. 선생님 맞아요. 선생님 말이 맞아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 말을 듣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러면 서양 여자들, 한국 남자랑 결혼한 서양 여자들은 뭐 여성성이 뭐 순종적이고 그렇느냐, 뭐 그런 여자가 그렇고 남자는 저렇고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요. 제가 느낀 건 뭐냐면 그 남자들 있죠. 그 서양 여자분들과 결혼한 한국 남자들은 한국 여자랑 결혼했어도 잘 사실 분들이었어요. 그리고 그 서양 여자들 있죠. 그 서양 여자들은 그 미국 여자, 제가 본 친구들은 대부분 미국 애들이겠죠. 물론 그리스 애들도 있었고 해요. 딴 나라 애들이 있긴 한데 그 친구들은 한국 남자를 굳이 만나지 않아도 그냥 서양 남자를 만나도 잘 살아갈 애들이었다는 거죠. 뭐냐면 근데 이제 남자는 남성성을 가지고 있거나 또 뭔가 되게 극한으로 잘하는 거 있죠. 아주 전문가적인 지식과 아주 전문가적으로 뭐 하나의 최고인 사람의 그런 사람이 가진 매력을 누구라도 사로잡거든요. 아까는 제가 지식을 많이 얘기했지만 그런 분야를 있는 여자, 그런 분야에 있는 남자분들이 여자를 만난 거예요. 그 여자분들도 그런 약간 여성스럽고 약간 지금 순종적인 거죠. 남자의 말에 잘 따라주고 하는 거는 미국 남자뿐만 아니라 동양 남자뿐만 아니라 또 <laughs> 오세아니아 남자도 아프리카 남자도 다 그런 매력을 끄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자가 여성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자는 남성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이 만들어 놓은 그 고유의, 여자는 남성성에 끌리잖아요. 남자는 여성성에 끌리잖아요. 요즘에 와서 뭐 페미니즘이다, 여성의 인권이 신장되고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올라가면서 그게 약간 이상하게 퇴색하고 뭐 여자가 여자답다, 남자가 남자답다 하는 말을 잘 못하게 되는, 터부시하게 되는, 숨겨야만 되는, 할 얘기를 못하게 되는 그 문화로 메인스트림이 계속 만들어가잖아요. 이 나쁜 메인스트림이. 왜요? 남자는 남자다워야 되고 여자는 여자다워야 되는 게 틀린 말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제가 본 커플들이 잘 지내는 게 남자는 남자의 특성을 가지고 있고 여자는 여성의 특성을 잘 갖고 있어서 그 매치가 잘 돼서 그 커플들을 보게 된 거죠. 만약에 한국 분인데 똑똑하시고 남성성이 있어요. 근데 억센 미국 여자를 만났다. 그러면 이건 이제 어그러지는 거죠. 네. 근데 아마도 제가 본 커플들이 제가 아까 기초로 들어왔듯이 다시 처음으로 왔을 때 그 남자가 가진 남성성과 또 어떤 거에 최고의 그 똑똑한 분야, 그리고 또 여성이 가진 그 참함과 뭔가 second 리더십이나 또 뭔가 리더가 이끌어갔을 때 잘 이렇게 순응해주고 반응해준 그런 거를 가진 사람들이 만났기 때문에 잘 공존하면서 살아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 오해 없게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네, 분명히 달라요. 많은 부분 달라요. 물론 똑같은 부분도 있지만, 네, 확실히 그 미국 여자분들하고 그 결혼하신 잘 사는 한국 분들은, 남자분들은 카리스마 넘치고 남성성이 넘쳤던 걸로 기억하고요. 리더십. 또한 반대적으로 여성적인 섬세함이나 또 막 그렇게 남성성이 없어도 되게 박식한 뭔가 있어서 여성을 사로잡는 그런 느낌의 남자였다는 거. 그거를 제가 많이 깨달았거든요. 또 여러분도 다른 의견이 있으실 텐데, 네, 분명히 존중하고요. 네, 다 똑같이 세계, 만국의 그런 진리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물론, 네, 둘 다 조금 색다른 커플도, 예외적인 커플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네, 모든 분들의 의견 존중하고요. 오늘도 이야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찰떡같이 잘 들어주신 여러분들 <laughs> 또 좋은 이야기 다음 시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God bless you guys. See you again. Bye bye. 감사합니다.